안녕하세요. 세진박 중고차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EQ900 3.3 사륜구동의 럭셔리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현재 이 차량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과 선루프, ghost door, HUD 옵션, around view 옵션, 굉장히 다양한 옵션들 포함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이 정도 금액대에서 이렇게 풍부한 옵션 가진 고급 세단 만나보기 어려우실 겁니다. 완전 무사고에 연식 16년식 주행거리 약 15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오일 누유 전혀 없고 출고 후 바로 운행 가능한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량 금액은 2,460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EQ900 말로만 듣던 그 고급 세단을 직접 와서 한번 시승해 보시고 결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외관부터 실내 풍부한 옵션들 꼼꼼하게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를 보시겠습니다. 흔히 EQ900과 G80을 비교를 많이 하시는데요. EQ900 정말 실물로 보시게 되면 G80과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웅장한 모습 자랑하고 있습니다. 본닛 상태 보시겠습니다. 스크래치나 스톤 칩 없이 깔끔한 도장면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차량 중앙으로는 제네시스의 엠블럼이 날개를 활짝 펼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방 카메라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전방 센서까지 포함되어 있어 around view 옵션 장착되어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옆쪽으로는 전방 주차 감지 센서까지 체크하실 수 있겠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full LED 헤드라이트로 16년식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세련되고 날렵한 모습의 헤드라이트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래쪽 안개등 또한 굉장히 고급스럽고 날렵한 모습인데요.
앞쪽 타이어와 휠 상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19인치 럭셔리한 휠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휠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입니다. 타이어 쪽을 보시게 되면 타이어 트레드 거의 잔여량 남아있지 않은 상태인데 출고하실 때 타이어 교체해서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장면 가까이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약간의 문콕 자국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그 외에 별다른 스크래치나 찌그러진 부분 없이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 사이드미러 쪽을 보시게 되면 도장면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고 사이드 리피터 또한 깨진 부분 없이 양호한 편입니다. 약간의 붓칠되어 있는 자국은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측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어 역시 굉장히 풍부한 옵션 포함되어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차량 후면부를 보시게 되면 EQ900 5.0 H트랙 각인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 이 차량은 3.3 모델인데 5.0으로 튜닝이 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중앙으로는 후방 카메라 옵션 확인하실 수 있겠고 후방 주차 감지 센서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리어 램프 상태 또한 역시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 깨끗한 모습이고요. 골프백 2개 정도 실을 수 있는 굉장히 여유 있는 모습입니다. 전동 트렁크 옵션 확인 다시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실내 모습 보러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운전석 옆쪽으로는 전동 시트와 레그 각도 조절과 헤드 각도 조절까지 가능한 버튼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시트, 브라운 시트로 찍힘이나 찢어진 부분 없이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 동승석 도어 쪽을 보시면 메모리 시트와 도어 잠금 장치, 오토 윈도우까지 달려있는 모습이고요. 전방 대시보드까지 쭉 길게 이어진 우드 디자인이 차량을 굉장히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모습입니다. 운전석 도어 쪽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오토 윈도우, 사이드 미러 조작 버튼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렉시콘 스피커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차량 실내에 탑승해 보았는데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HUD 옵션 포함되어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계기판 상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계기판 특이사항 없이 주행거리 약 15만 킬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까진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고요. 이 차량 굉장히 다양한 옵션 포함되어 있는데요. 지금부터 한번 꼼꼼히 살펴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옵션과 차간 거리 유지 옵션, 좌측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옵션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Auto Rain 시스템과 auto high beam, 핸들 전동 시트 옵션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차량 좌측 옆면을 보시면 계기판 조향장치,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로 유지 보조 옵션과 차체 자세 유지 보조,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전동 트렁크 주유구 버튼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차량 센터 fascia 모습 보시겠습니다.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옵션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아래쪽 송풍구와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오디오 조작 버튼과 에어컨 컨트롤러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기어봉 쪽을 보시면 around view, 주차 감지 센서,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선택 버튼 확인하실 수 있겠고, 옆쪽 작은 수납 공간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과 USB 잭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3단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시트, 옆쪽 컵 홀더 2구까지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동승석 옆쪽 보시게 되면 walk-in 시트까지 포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탑재되어 있는 전자식 룸미러와 블랙박스, 썬루프까지 마련되어 있어 굉장히 넓은 개방감 확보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2열석 한번 보시겠습니다. 2열석 시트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이고요. 2열 armrest, 굉장히 다양한 옵션들 체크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앞쪽 1열 동승석 전동 시트와 2열 열선 시트 양쪽 다 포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에어컨 컨트롤러와 오디오 조작 역시 뒤쪽 2열에서도 가능한 모습입니다. 옆쪽으로는 수납 공간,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2열의 legroom이나 헤드룸 같은 경우에 정말 두말할 것도 없이 굉장히 광활한 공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2열에서 본 1열 모습입니다. 굉장히 럭셔리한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위쪽 썬루프까지 체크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제네시스 EQ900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차량 만족하셨을까요? 현재 이 차량 2460만원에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 신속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세진박 중고차 24시간 언제든 상담 가능하여 연락만 주시면 신속하고 친절하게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벤트 중이니 한 번씩 꼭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